어? 형, 몇 명이야, 이거?
야, 몇 명이야? 진짜 많이 왔다.
야, 씨, 오늘 수입이 얼마야?
야, 딱 또, 어휴, 네, 여기 때 앉으세요.
아, 여기 다 앉으세요.
이분 진짜 인싸인 것 같은데, 혹시 이름이?
그니까.
엔프제.
엔프제니.
진짜 인상도 좋고, 약간 뭉댕이 같은데, 그 뭐지, 그거?
어, 분위기 자체가.
이런 느낌.
어. 아, 엔프제 만나면 안 좋은데.
엔프제 만나면 안 되는데.
엔프제 왜 만나면 안 돼?
엔프제, 나만 만날 거니까.
어.
<laughs> 엔프제가 약간 되게 그렇게 유명하잖아. 단점이 없다, 거의.
단점이 거의 없는 유일한 MBTI. 어.
싫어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MBTI라고 하잖아.
형이랑 나도 진짜 좋아하잖아. 어.
진짜 좋아하지. 그러니까 내가 굳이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하나 뽑자면, 엔프제랑 엔티제가 비교가 많이 돼.
그냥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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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자면, 음,
엔티제는 약간 되게 엄격하고 유능한 리더로 유명하잖아.
음.
그리고 엔프제는 약간 포용력 있고,
약간 그 진짜 골든 리트리버 같은 느낌이야. 진짜.
포용력 있고 유능한 리더로 유명하거든. 각각 대비가 되는데, 엔프제 같은 경우에는 정 때문에 사람을 잘 못 끊어낸다.
음, 음. 정 때문에. 하, 맞아. 진짜 정이 너무 많아. 정이 너무 많아서 그게 단점이야. 어,
그러니까 약간 엔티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일하고 있는데 얘가 방해가 되고 잘 못해.
음, 음.
그러면 버려버려.
맞아.
근데 엔프제는 이 사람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도 상처받겠지?
어떻게든 그냥, 어,
라고 생각해가지고 어떻게든 끌어주려 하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하는 리더 타입이기도 하거든.
맞아.
심지어 일도 잘해요.
음. 이상적인 리더 타입이네, 진짜.
그래서 정 때문에 그걸 데리고 가는 게 단점이라고 할 정도로 단점이 없는.
아, 근데 약간 그게 답답해 보이긴 해. 내 입장에서는 이 정도로 별로면은 그냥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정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든 또 으쌰으쌰 해가지고 끌고 가려고 하는 게 팀원이나 팀별 과제 같은 거 있잖아. 그런 입장을 같이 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좀 답답하기도 하지.
답답할 수도 있겠다.
음,
근데 엔프제 리더를 보잖아.
음,
그러면 진짜 주변에서 말할 때 사람들이 신뢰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믿고 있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리더의 형상이 여러 개가 있는데 아마 그 대부분이 엔프제가 아닌가.
음. 아, 맞아. 만약에 내가 팀원이고 리더를 한번 뽑아야 한다면 엔프제를 뽑을 것 같아.
나는 특히 또 이제 일 잘하고 또 감정적으로도 훌륭하고 이런 사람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진짜 엔프제를 너무 좋아하고 약간 동경하는 MBTI라고.
음. 아, 이 정도면 고백 아니야?
나 만날 거니까.
인간관계를 맺다 보면은 주위에 소문들이 들리잖아. 엔프제는 악평이 없어. 거의 무조건 칭찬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 어.
굳이 단점 하나 뽑자면 내 여자친구라도 이미 한 달 스케줄 꽉 차 있는.
어.
근데 이렇게 막 약속을 잡으려고 하진 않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엔프제들도 사람들 진심으로 좋아해주거든.
아, 맞아. 서로 진심으로 좋아해 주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속이 계속 잡히는 거야.
아, 진짜 핵인싸야.
자, 해결사지.
주위에 친구들이 진짜 많아. 그만큼 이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매력 자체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지. Born to be 인싸. 어.
솔직히 나는 그 엔프제 친구 만나기 전까지는 내가 좀 인싸라고 생각했거든.
<laughs>
근데 이제 그 친구를 만났어, 첫날에.
음.
만나가지고 반갑다. 근데 너무 매력있고 끌리는 거야.
어.
그날 저녁에 우리 집에 와 있는 거야. <laughs> <laughs> 우리 집 자고 갔잖아.
아, 그 잘생긴 친구.
그날 처음 봐가지고 반갑다. 오, 되게 잘생겼다. 그러고 이제 막 이야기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우리 집에 와서 이야기하고 있고, 자고 가는 거야.
음. 부침성이.
나도 놀랬어. 나는 사실 우리 집에 들어온 사람들 되게 친한 사람들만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처음 봤는데 집에 데리고 오기 쉽지 않은데.
진짜 그냥 인상도 좋고 착하고, 그냥 어느 순간 내 바운더리에 들어와 있는?
어. <laughs>
아, 이게 인싸구나.
아, 진짜 이게 진정한 born to be 인싸구나.
이게 난 인싸가 아니었구나.
근데 진짜 엔프제들은 인싸라는 말 들으면은 아니다, 아니다 이러는데 인싸 DNA가 있어.
아휴.
어.
너한테는 인싸 DNA가 있다.
아마 인정할 거야. DNA는 인싸 DNA가 있을 거야.
음,
그리고 또 이 엔프제들이랑 대화를 할 때 이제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잖아.
음, 어,
리액션을 너무 잘해줘서 부작용이 뭐냐면 얘기하는 게 너무 재밌으니까 상대방이 처음 보는 사람인데 과거사까지 그냥 다 말하게 되는 거야.
음, 어.
내 비밀까지, 치부까지.
<laughs> 태어났을 때 여기 몽고 반점 있었다.
아, 그러니까 내 엉덩이 왼쪽에 큰 반점 있다. 약간 이런 걸 다 말하게 되니까 아, 진짜 이 부분이 약간 내가 어이가 없더라고.
<laughs> 맞아, 맞아.
난 원래 다 말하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리액션을 잘해주고 잘 들어주고 하는 걸 너무 재밌게 해주니까 그냥 진짜 다 털어놓게 되는 것 같아.
어, 음, 어. 내가 진심으로 이 사람한테 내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이 사람도 진심으로 나한테 관심 있다는 소리거든.
음. 아, 맞아. 진짜 진심으로 들어줘, 경청을.
근데 이 엔프제들은 남 일에 관심이 되게 많아.
어, <laughs> 그래 보이더라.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아.
한마디로 뭐 안 좋게 말하면 오지랖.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은 아, 엔프제들은 남 일에 지나치게 관심이 많다.
어. 아, 지나치게.
어, 만약에 만난다고 하면은 아, 나한테만 관심을 줬으면 좋겠는데,
아, 딴 사람들이랑
약간 모두의 연인을 내 연인을 만든 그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약간 연예인이네.
실제로 연예인들이 엔프제가 굉장히 많대.
어. 아, 정말?
음.
엔프제 엄청 희귀하지 않아?
근데 이제 엔프제 연예인들이 되게 많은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어. 야.
그래서 약간 별칭으로 엔프제 하면은 연예인들 유형이다. 이런 느낌.
많이는 약간 사랑둥이 같은 느낌이네.
어. 약간 파티 피플 유형이 이제 ESFP 유명하잖아.
음. 아.
그리고 이제 연예인 유형이 이제 엔프제 이렇게 유명하더라고.
음. 엔프제. 야, 그거 진짜 완벽하네. 진짜 단점이 없다. 오지랖. 근데 이 또 연애를 할 때는 오지랖 자체가 이제 싸움의 원인이 될 수가 있잖아.
음. 아, 맞아.
그래서 연애를 한다면 상대방을 좀 잘 만나야 할 것 같아.
음, 음, 음,
왜냐면 자기 영역을 침범하는 연인을 싫어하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음.
그런 사람이 이제 엔프제를 만나면 좀 기가 빨릴 수 있는 거지.
근데 난 침범해 주는 거 좋아해.
음,
나한테 관심 주는 거 좋아해.
나도 그래.
<laughs> 아주 좋아해.
어.
그거 왜 침범하는 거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들어와 살면 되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 살아.
어.
왜 맨날 관심 빼줘.
만약에 연인이 정 떨어지는 짓을 해도 아, 또 정이 너무 많으니까 잘 안 떨어져.
음. 아, 음, 맞아.
웬만하면 잘 안 떨어져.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배신 또 안 하고 끌고 가려고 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만약 연인이 바람 피는 수준이 아니면 안 꺼내낼걸?
맞아.
음,
엔프제들이 되게 사람 좋게 봐주다 보니까 또 이제 인프피랑도 되게 잘 맞는 유형이라고 하거든.
음. 아, 인프피랑 잘 맞지.
잘 맞는 이유를 보잖아? 그럼 엔프제가 얼마나 착하고 매력적인지 알게 되는데, 인프피들이 한국 사회에서 약간 부정적으로 이야기되는 경우가 많고 자신감이 없는 경우가 많잖아.
음, 어, <laughs> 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인프피의 내면을 진심으로 좋게 바라봐주고 칭찬해줘서 인프피 수집가라고 유명하단 말이야.
<laughs>
왜냐면은 진짜로 진심으로 그 친구들을 격려해주고 멋있어하고 장점을 찾아주고.
음. 아, 인프피만의 장점과 이제 매력을 찾아주는구나.
그래서 이제 인프피들이 엔프제랑 함께 했을 때 시너지가 엄청나고, 엔프제들도 사실 남을 도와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 유형이기 때문에 이 남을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유형이 말이 돼?
어. 와. 어, 그니까. 그럼 서로 도와주겠네. 진짜 완벽하네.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려면 엔프제가 많아져야 하지 않나.
아, 맞아. 엔프제. 하, 정말 많아져야 돼.
그러니까 내 세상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오길. 좀 그런가?
아, 근데, 아, 엔프제들 진짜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 이게 약간 좀 단점이란 단점인데,
아, 인싸들은 어쩔 수 없어.
제발, 제발 좀 시끄러운 거 좀 내 머릿속에서 시끄러워지길 바랄게.
내 머릿속에서 바랄게.